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시그마 k가 일 항부터 n항까지 k분의 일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보이네요. n 플러스 일분의 일 에이케이가 n제곱을 만족할 때 시그마 k가 일부터 십이분의 에이케이를 구하는 문제죠. 그런데 여기에서는 시그마 변수와 이 함수 n제곱에 대한 변수가 같이 같은 하늘 아래 있네요. 그러면 한 하늘 아래 두 개의 태양이 뜰 수 없다는 논리로 이 n 플러스 일이라는 친구는 밖으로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는 밖으로 나올 수 없겠죠. 그러니까 우선 에이케이를 이 전개를 해서 에이케이를 전개해서 끄집어내야 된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러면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분의 에이케이 마이너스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n 플러스 일분의 에이케이는 n제곱인데 여기에서 이, 이 상태에서 이제 n 플러스 일을 밖으로 끄집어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꼴을 이런 식으로 n 플러스 일을 밖으로 끄집어내는 거, 이게 이 문제에서 이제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열의 합과 이 수열의 합은 같은 수, 수열이 아니라 다른 수열입니다. 그래서 이거의 합을 우리는 티엔이라 놓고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 에스엔이라 놓겠습니다. 그래서 이 분모가 보이면 불편하기 때문에 계산하기가 각 항에 n 플러스 일을 다 곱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n 플러스 일 tn 마이너스 에스엔은 n제곱에 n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영을 집어넣으면 영이기 때문에 이건 첫 장부터 규칙을 갖겠습니다. 그래서 뺄 거예요. 뭐를 빼냐? 한 차원 다운시키는 거죠. 그래서 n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을 각각 집어넣는 겁니다. 집어넣게 되면 이거는 엔 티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에스 엔 마이너스 일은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n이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빼게 되면 여기는 n 플러스 일 티엔에서 마이너스 n 곱하기 티엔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요. 이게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 빼면 남는 것은 우리는 이것을 이 전체를 에스엔이라 뒀죠. 이거를 이걸 에스엔이라 뒀기 때문에 끝항만 남는 거죠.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 뺐다라는 말은 에이엔이 남겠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 친구에서 이 친구를 빼면 공통인수가 n을 밖으로 묶어내주면 여기는 n이 하나 남겠죠. 그래서 n제곱 플러스 n에서 빼기 엔 마이너스 일을 일의 제곱을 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n 이걸 전개하게 되면 이걸 전개하면 n제곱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이걸 빼는 거니까 n제곱이 지워지고 여기는 삼 엔 마이너스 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n에 대해서 우선 묶어주면은 n을 묶으면 여기는 tn 마이너스 tn 마이너스 일이 남고 여기는 플러스 tn이 하나 남겠죠. 마이너스 an이 n에 삼 엔 마이너스 일이 나왔습니다. 그럼 tn에서 tn 마이너스를 뺐단 말은 이걸 우리는 tn이라 나왔기 때문에 n항까지 합해서 n 마이너스 일항까지 빼면 이 마지막 항, 이 k 자리에 n을 집어넣은 게 남겠죠. 그래서 n에 n분의 an이 남겠습니다. 플러스 tn 마이너스 an이 삼 엔 제곱 마이너스 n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n 약분되고 an과 an이 지워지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시 tn이 됐습니다. 근데 이 합이 이 차식일 때는 이 공식을 좀 외워두시는 게 좋겠어요. 원래는 n, n항에서 엔 마이너스 일 항까지 합을 빼는 건데 이 차식일 때는 이거 이 피엔 플러스 q, 그러니까 이가 지수가 앞으로 던져지고 일 차가 되고 여기 일 차는 계수만 쓰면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차항의 계수를 뺀 꼴이다. 이게 바로 에이엔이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티엔에서 티엔 마이너스를 뺐다라는 말은 우리는 이거를 티엔이라 놨기 때문에 이거는 티엔에서 티엔 마이너스를 빼면 n분의 에이엔이 남겠죠. 이거는, 이거는 육 엔 마이너스 일에서 이 차항의 계수를 뺀 거죠. 그래서 육 엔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이 n을 곱하면 에이엔이라는 친구는 에이엔이라는 친구는 육 엔 제곱 마이너스 사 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호구자는 식에 그대로 대입을 하게 되면 시그마 k가 일부터 팔까지 십이분의 여기는 육 케이 제곱이 나오겠죠. 마이너스 사 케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랑해로 이렇게 하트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시그마 k가 일부터 팔까지 여기는 이분의 k제곱이 남고 마이너스 삼분의 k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식의 합을 계산하게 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는 육분의가 되겠죠. 연속해서 팔 곱하기 구를 곱하고 두 배 플러스 일이니까 십칠이 나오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여기는 이분의 팔 곱하기 구를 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 약분되면 여기는 사가 되고 이 하나 약분되면 이가 남고 여기는 삼을 약분되면 삼이 되겠죠. 그래서 십칠과 육을 곱하는 거니까 사가 되고 백이가 되겠습니다. 백이 빼기, 자, 이거 삼을 약분되면 이거는 삼이 되고 이거 이가 약분되면 사가 되는 거니까 십이를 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구십이 답이 되겠습니다.